김병기 의원 운세예요. 자기 와이프인가 보네 이게. 와이프 때문에 좀 시끄러운 일 생기는가 보네 또. 이 여자도 나오네. 지금 이 사람이 일을 거의 안 하고 있어요. 그냥 일 열심히 하는 척만 하다가 싹 놀다가 또 선거 때가 되면 또 하는 척 또 하겠죠. 쇼를 또 하겠죠. 저는 이런 사람들 우리가 너무 순진해서 속은 거예요. 이 사람은 누군가가 들이밀은 거예요. 이 사람을. 서영교하고 이 두 사람을 둘 다 똑같은 수박들이에요. 서영교 의원도 이 사람도. 뭐 수박이라기보다 조빠들이에요. 이 사람은 조빠인지는 모르겠어요. 솔직히. 하지만 지금 보여주는 모습은 좋지 않아요. 좀 혼란스러운 일 생기고 정치하면 안 돼요. 이런 분들은. 솔직히 말하면 그래요. 다음에는 우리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죠. 일 안 하는 사람들 떨어뜨려야죠. 그리고 자기 지금 굉장히 비난을 많이 받고 있는데 그거를 마무리가 아니라 이 뭐라 그러죠 그거? 데미지 컨트롤을 하려고 막 아등바등 해요. 그런데 지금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하고 있는 일도 있어요. 이거를 해결을 잠깐은 해요. 잠깐 하고 뭔가 아이디어를 여자가 내요. 저게 부인인 것 같아요. 아이디어를 낸다. 아, 저게 부인? 누군가가 아이디어를 줘요. 그래서 아, 그 누구지? 최민희. 최민희 의원하고 서영교 의원이 조국당에 대해서 파르르 하고 대변을 하고 있어요. 그 사람들은 정체가 뭐예요? 민주당이에요? 조혁당이에요? 이 사람들이 조혁당을 민주당으로 착각들을 하고 행동들을 하기 때문에 당원들이 헷갈리는 거예요. 민주당은 민주당이에요. 분리를 못하고 있어요. 조혁당이 좋으면 글로 가면 돼요. 그 사람들은. 최민희도 서영교도. 왜 지들이 나서서 편을 들어주고 그래요?
그래서 아마 이 사람 새로운 일 또 하는데 새로운 직책 또 맡을 수 있어요. 새로운 걸 하던지 누군가가 도와줘서 뭘 하는데 굉장히 안 좋은 일 생겨요. 사고 터져나와요. 크게 낭패를 보는 일 생겨요. 정치 생명이 간당간당할 수도 있어요. 돈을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뭔가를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데 거짓말해요, 이 사람. 거짓말하고 이 사람 뭘 시작하지? 굉장히 큰 변화도 오거든요. 커다란 아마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괴로운 밑바닥을 좀 보게 될 거예요. 아, 이거는 굉장히 큰 변화인데. 굉장히 큰 변화가 오고 법에 순응을 해야 된다든지 어떤 결정에 순응해야 된다든지 뭘 따라야 된다든지 좀 제한이 될 거예요. 인심을 많이 잃었어요. 처음에 인기 끌었던 것만큼 당원들을 속였다는 사람들이 배신감을 느끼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잡지 못하면 이 사람은 다음은 기회가 없을 거예요. 거기다가 아들들 문제가 또 터져나왔죠. 둘째 아들 뭐 병역비리 가지가지 하네요. 이 사람들 자식들에게 너무 간섭을 많이 하고 이게 사람들이 참 어리석은 게 내 자식은 조금 더 편한 대로, 내 자식은 더 좋은 대로, 내 자식은 더 편한 대로, 내 자식에게만큼은 최고의 것을 해주고 싶고 편안하게 해주고 싶고 모든 부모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누군가는 뭐 군대라는 게 가는 장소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장소가 다 다르잖아요. 그럼 보내진단 말이에요. 여기저기로. 그 힘든 곳이 있다고 쳐요. 누군가는 가잖아요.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면 내 자식은 편안한 데 가고 남은 험악한 데 가라. 이거를 빌어주는 거예요. 그걸 비는 거예요. 내 자식은 고생 죽어도 하지 말고 편안하게 하다 와라. 그럼 남을 고생시키란 소리예요. 그렇게 되면 세상이 삭막해지는 거예요. 괴로운 일 좀 있을 거예요. 둘째 아들 문제 쉽게 해결이 잘 날 것이다.
욕 되게 먹어요. 그것 때문에. 진실 또 터져나와요. 이건 이재명 대통령인데 다른 사람일 수도 있겠죠. 해결이 잘 난다. 아무리 봐도 이것도 이 여자는 누구야? 공격받나 보네. 이거는 문재인 같은데. 문재인 찾아가서 돈 주나? 모르죠. 도움 달라고 또 뭔가 도움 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도움 청하러 갈 수도 있겠죠. 이재명 대통령한테도 그럴 수 있고 막 여기저기 비비적대면서. 아, 나 그런 거 제일 싫어요. 자식들 일에 너무 참견을 많이 해. 이 사람들 보니까 꼭 문제가 많아요. 큰아들도 그러고 둘째 아들도 그러고. 그냥 아이들을 그냥 살게 내버려 두질 않고 이거는 누구한테 도움받아가지고 해결을 해요. 시간은 좀 끌지만 내가 생각할 때 도움을 받아가지고 일을 해결한다 이렇게 보여져요. 돈을 써가지고 해결을 하는 게 아닌가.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지? 그건 모르겠어요. 그 해결을 해요. 이거로 문제가 커지진 않아요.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조국이 감방에서 나올 때, 사면돼서 나올 때, 그렇지만 그 사람은 조심해야 될 거예요. 자기가 죄를 지은 게 여러 가지인데 처벌을 받고 나오질 않기 때문에 아마도 다른 걸로 cosmic punishment이 들어올 거다 그랬어요. 우주적인 처벌이 들어올 거라 그랬어요. 지금 그렇게 받고 있잖아요. 제가 말한 지가 일주일도 안 돼서 문제가 터져나왔어요. 일주일은 아니지. 2주. 2주 만에 터져나왔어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정경심은 그래도 감옥에서 처벌을 많이 받았죠. 다 받고 나오면은 자기의 까르마가 정산이 된 거예요. cosmic 에너지로. 100%는 아니다 하더라도 정산이 돼요. 근데 벌 하나도 안 받고 룰루랄라 그냥 쉽게 나왔다? 그런 건 없어요. 이 세상에. 전두환이 편안하게 간 것 같아요? 그렇지 않아요. 그 시체를 받아줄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. 스탈린이 그랬다든가 그래요. 묘지를 사람들이 파헤쳐가지고 다 찢어놓고 이럴까봐 그 꼴이 뭐예요? 죽은 다음에 껍질은 뭐 별것도 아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사람에게는 큰 변화가 온단 말이에요. 좀 대승적으로 봐요. 대승적으로. 내 자식만 그냥 무조건 편안하고 좋은 데 가면 다른 자식들이 그만큼 고생하는 대로 간다 생각하고 어차피 가서 오래 있지도 않아요. 2년도 안 돼요, 이제는. 그 순식간에 지나가는 기간이에요. 100세라면서요, 100세. 그 긴 인생 속에서 1년 몇 개월 사는 거 그게 뭐 대수라고. 여자들 군대 가라 그러니까 남자들이 착각들을 하고 있어요. 여자랑 남자는 군대 가는 군대가 달라요. 같이 섞어놓질 않죠. 무슨 헛소리들 하고 앉아있어. 분명히 누구한테 도움 청해요. 자기 아들 자기 도와달라고. 이 사람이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아. 이 사람보다도 부인이. 그렇게 하다가 역풍 맞아요. 그렇게 하다가. 내가 지은 죄는 내가 고통을 당하던지 내가 스스로 선행을 하던지 그거를 다 업장을 녹아야 돼. 녹여야 돼요. 저절로 내가 뿌린 씨앗이 열매가 나쁜 걸 뿌렸는데 좋게 열리질 않아요. 절대로. 여자들이 많이 나오네. 이게 국회의원들 같아요. 지금 현재는 아마도 그렇게 쉽게 해결이 착 나지는 않아요. 해결이 난다 해도 쉽게 딱 하고 나지는 않아요. 이 사람 하여간 굉장히 큰 손실을 좀 보게 될 거예요. 이 앞으로. 손실 보게 되고. 이게 누구지? 이건 윤석열인데. 윤석열이지만 다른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국회의원들 중에 누구. 이 사람 사고 생기네. 큰 사고 생겨요. 누가 죽을 수도 있어요. 주변 사람이. 죽을 수도 있고 큰 변화가 올 거예요. 굉장히 큰 변화. 제가 말할 때는 여러분들 제가 계속 하는 얘기들은 꼭 벌어져요. 뭔가 걱정돼서 자꾸 하는 얘기는 벌어져요. 반드시 벌어져요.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이 사람도 우주의 벌을 받게 될 거예요.
그래서 선하게 살아야 돼요. 간교하면 안 돼요, 사람이. 저는 당원들을 속였다고 생각해요. 이 사람이 진실하지가 못하고. 당원들을 배신한 거예요. 강한 척, 쇼를 하고, 그리고 쏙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. 힘든 시간이 한참 걸릴 거예요. 또 사람들로부터 공격 많이 받고 싸움도 해야 되고. 이게 수습이 잘 안 돼요. 금방. 법질서를 따라야 되는 그게 따르질 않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일이 벌어질 거예요. 이 사람 사고 생기는데 큰 어떤 고난이 있을 거예요. 누가 죽는다든지 끝난다든지 이 사람이 뭔가는 하여간 큰 것을 잃게 돼요. 끝이 나게 돼요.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예요. 그리고 당내에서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제가 보니까 몇 사람이 도와주려고 할 거예요. 그런데 과거에 어떤 일이 그리고 자식의 문제로 크게 고난을 당하는, 크게 끔찍한 고통을 당하는 일이 생길 거예요. 배신을 당한다든지. 도와주는 사람도 있어요, 분명히. 그런데 갈수록 힘들어져요. 힘들어지고 책임을 크게 져야 될 거예요. 이거는 굉장히 큰 변화인데 새로운 걸 뭔가를 해야 돼요. 모르겠어요. 견딜 수 있을지, 이 고난을 겪고 나갈지는 모르겠어요. 새로운 자리를 맡을 수도 있어요. 이 원내대표를 내려가면서 다른 자리를 맡을 수도 있겠죠. 자리를 내려가는 건 아니에요, 진짜. 자리를 죄송합니다. 내려가는 카드는 안 보였거든요. 하여간 사고예요. 깜짝 놀라는 일이에요. 스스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모르겠어요. 이걸 한번 볼게요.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다른 걸 책임을 지는 일을 한다든지.
힘이 있는 그 누군가, 힘이 있는 사람한테 아이에 관한 문제를 부탁을 하는 것 같아요. 자기 아들에 관한 문제를 도와달라고 하는 게 아닌가, 아무리 봐도. 그래서 뜻하지 않은 뭐 새로운 걸 시작해야 된다든지. 이 사람은 부인 때문에 결국은 이런 일이 터진 거예요. 부인이 치맛바람이 엄청 셀 거예요. 제가 느낄 때. 그냥 이렇게 좀 편안하게 가는 사람은 아닐 거라고 느껴져요. 잘은 모르지만 제가 얼굴 봤을 때 굉장히 셀 거예요, 여자가. 그리고 책임을 져야 되는 일도 생기고 아이들 문제 때문에 시끄러워지고 그것 때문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한다, 이렇게 생각이 돼요. 김병기 의원이 다음에 원내대표로 또 당선되는지 물어볼게요. 다 또 그때 가서 물어봐야 돼, 사실은. 다시 연임할 수 있다. 이 여자가 또 나오네. 이 여자가 누구야? 저 여자가 누구지? 저건 김명신 카드거든요. 김명신하고도 아는 사이일까? 김명신하고도 아는 사이가 아닌가. 그러면 만약에 이 김명신하고 연결이 좀 되어 있으면 조용하게 있는 이유가 설명이 될 수도 있어요. 설마 믿을 수가 없어요. 정치하는 사람들. 이거는 강미정 원내대표도 될 수 있다. 원내대표 되긴 힘든가 보네. 힘들어요. 다음에 원내대표 안 돼요, 이 사람. 사람들이 쳐낼 거예요. 당신 나가세요. 그러는 것 같아요. 다른 뭔가를, 뭐 진실이 터져나오는 바람에 그런 것 같아요. 다른 뭔가를 할 수는 있어요. 여기까지 김병기 의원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